접시 귀엽죠? 파라도 넣을 걸 그랬나 봐. 어, 뭐야, 뭐 식욕 억제 사진 같은데? 너무 짠데?
형 사진 찍었어 이거?
아니?
소고기 갖고 왔는데 뭘 또 갖고 와?
안 찍었는데?
찍어야 돼? 리뷰. 이건 뭐야?
아, 배불러.
약간 생일 선물 받은 느낌? 하나씩 뜯어볼게요. 일단 이 친구부터. 지금 뜯어달라고 맨 위에 있는. 어, 너무 예쁜데요? 저 이걸로 메이크업을 한번 야무지게. 이거 그거 아시죠? 자유물질. 짱구 극장판에 나오는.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싼데 진짜 좋아요. 완전 예뻐요. 손이 잠깐 희생할게요. 아니, 화면이 안 보여서. 저의 립은 이거입니다. 깜 일로와. 일로와. 깜 귀엽지? 겁에 질렸는데? 깜미야, 너 잘생겼다. 뭐야 이거? 고구마야? 뭐야 이거 요거트야? 야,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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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미 다리는 삼 센티미터예요. 손! 아, 저희 거.
찍어야지. 맞아요.
아! <laughs> 자랑해야겠다.
잘 찍었네.
맛있게 나와요. 미쳤다, 미쳤다. <laughs> 얼굴이 안 나. 오.
매우니까
아, 오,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laughs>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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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이렇게.
아, 제가 또, 아, 제가
아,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생일이라며.
아, 내가 또.
아유. <laughs>
맛있겠다.
절대 거절 못 하거든.
하나, 둘, 셋.
또 줄까?
아니,
아니야, 우리 초 저거 초 불어야 되는데.
아, 맞다. 케이크. 저 손대리님이 케이크를.
케이크 초 불어야 돼. 케이크에 진심이신 분. 어, 그런 케이크 그냥 롤 케이크 샀어.
아, 그래?
어, 어차피 많이 안 먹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또 하나는 아쉬워갖고 두 개 샀어.
말한. 어, 두 개예요?
하나만 사다. 어, 하나만 살라다가
어쩐지 케이크, 케이크가
두 개 다 까고 무지개랑 개봉 한번
무지개 케이크 샀어, 뭐 샀어?
선물 받았습니다.
해.
아, 근데 뭘 까야 될지 모르.
아니, 이 친구 혹시 티비 나와?
유튜브 아니에요.
아, 티비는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먹방?
음, 아니 뭐, 아니 먹방 아니에요.
찾아요. 아니, 아, 내가 좋아요 눌러줄게.
먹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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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유명.
아니, 구독 눌러줄게, 구독.
아니 안 유명해가지고. 네.
아니, 아니, 유명하지 않으면 이거 하나씩 올라가는 거지, 뭘.
네, 맞아. 이제
아유, 참.
네, 아직.
시작해가지고.
그래가 내가 구독할게, 구독. 어머, 나, 나도 한번 나가야 돼. 아, 유튜브에 누구 찾아? 누구 찾아? 내가 구독할게, 빨리빨리. 아유, 참.
아, 저 먹방도 아닌데. <laughs> 노잼이에요, 노잼.
어, 어떻게 뭘 찾아야 돼? 누구? 어, 본 것 같기도 하고.
어?
에이, 거짓말.
에이.
아, 노잼의 노블 생활이요. 뭐요?
아니, 로잼.
어? 맞아?
노잼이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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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이잼. 이, 이거. 아, 노담이요? 담배 끊어? 어, 빨리빨리 참아.
이름이 로잼으로.
구독 눌러? 아, 알았어.
아, 구독자 한 명이야.
이따 와요.
감사합니다. 아.
뭔지 알지? 무슨 느낌?
아.
어, 근데 케이크 너무 예쁘다. 그러면은 케이크 너무 예쁘. 근데 나 너무 힘들어. <laughs> 일단 배가 고프니까 먹어야 해.
어, 지금 한 시간밖에 안 남았.
사진 찍다 시간 다 가네?
서른두 살이 되면.
나 잘못 꼽았잖아. 빨리 다시 꼽아. 어, 이거 옮겨. 어.
오.
손 조심하고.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도
사랑하는 김도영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빨리 소원 빌어야지.
축하해.
나 소심하네.
아유, 안 좋아하거든요. 그 노래 크게 부르는 거.
이, 이렇게 왜 해?
이렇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잘 안 쏠려요. 원래 이게 맘.
살짝 얼어 있을걸? 아닌가? 그래가지고.
제 손맛도 한번. 너무.
그거 알지? 생일자가 갖다 드리는 거.
네? 네, 감사합니다.
그쪽에서 찍어야 돼.
어, 근데 이, 이 갬성. 죄송해요. <laughs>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김도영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김도현은 뭐야?
까미 박수!
잘 먹을게요, 엄마. 엄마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게 먹어.
근데 소불고기 맛있겠다. 얼마 만에 먹어보는 소불고기. 나 묘고기 너무 먹고 싶었어. 고기를 한번 먹어볼까? 어, 나 이거 사진 안 찍었다. 쌈 없어? 아빠가 다 먹었구만.
음. 쇠고기랑 사줬지.
응, 맛있어. 양념장 엄마 했어?
사다 했지.
솔직하네. 다 알면서 물어봤어. 저 병 박거든. 근데 맛있다, 고기. 야, 또 이거 먹으려고 점심에 군것질 안 했지.
오랜만에 먹어. 잡채 얼마 만에 먹어?
백만 년만. 뭐 되게 귀엽게 먹는다. 찍어줄까?
아니.
그럴 생각도 없어.
삶아줄게.
야, 여드름 났다, 엄마.
그래갖고. 여드름, 네 여드름 왜 났어?
그래갖고? 너 어떻게 알아? 내가 여드름아 나와 하면 나오고 들어가면 들어가나? <laughs> 여드름 기다려! <laughs> 떡볶이 먹고 싶어. 영화 보자. 그치? 영화는 괜찮잖아. 영화는 서로가 맞을 수도 있어. 두둥 탁. 왜 안 나와?
I love you 사랑.
생일 축하해.
I love you 사랑 비트 비트 부정.
진짜 래퍼 같아. 아, 약간 그거 무슨 안경 쓴 거 같아.
내가 너를 사랑하는 이유가 있지.
다이소 안경.
내가 그를 사랑하는 이, 요거 이십만 원.
여기다 띄워줄게. 이거 닮았어 지금. 아니 이거 닮았어.
이건 아빠가 몽실이 아 몽실이 왔지 케이크 대신에. 나 앞전에 아 아빠 술 먹고 자빠졌다고.
우와. 옛날 우유래요. 이 완댐. 이번 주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언박싱을 할 거예요. 밑에 아 무거워. 오늘 이거 언박싱 할 건데 너무 설레지 않나요? 저 이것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네? 소주 혼자 먹으면 좀 외롭잖아요. 이게 대신 따라주, 따라주는 역할? 아 너무 예쁘다. 아, 귀여워. 어떡해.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줄? 뭐 어디다 쓰는 가방이에요? 이거? 뭐지? 뭐지? 아! 이거 구멍 뚫는 거임. 약간 남자 스킨 냄새 나는데? 아, 너무 행복해. 어떡해. 나 생일이구만. 아니, 생일이 끝나가지고 굉장히 우울했거든요. 나 아직 생일이야. 다음 친구는 이 다음 친구도 템버린즈네. 아, 진짜 고급져. 미친 건가? 아, 나 이런 거 좋아해. 음, 좋은데? 베인이라는 냄새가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나 이거 너무 궁금했어. 베인이 어떤 냄새인지. 오, 나 이거, 오, 나 이 냄새 좋아. 이런 거 좋아해. 오, 냄새 완전 좋아. 냄새 진짜 좋아요. 냄새 진짜 좋아. 미쳤다. 어, 냄새 진짜 좋아. 어떡해. 진짜 뒤돌아볼 냄새인데? 베인 꼭 사세요. 아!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없어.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 아 <laughs> 진짜 이것도 완전 기대했거든요. 이것도 잘 쓸게요. 민선찡 thank you. 우와. 하나는 샤이, 하나는 칠로 시켰는데 아 몰라, 이거 이따 냄새 맡고 제가 자막으로 지금 뭐가 좋은지 둘 중에 뭐가 좋은지. 이게 좋아요, 이게. 음. 근데 먹어본 적 있는데? 메케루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고 살이나 쪄야지. 지금까지 온 건 다 뜯었거든요. 행복한 생일이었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한, 한두 개 정도는 아직 오고 있어요. 근데 제가 와, 냄새 진짜 좋아. 제가 근데 참을성이 없어서 배터리가 없어서 저는 이제 자볼게요. 안녕. 도바. 도바.